이번에 하여간 트럼프 대통령님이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정말 잘했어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지만 그 상대방의 사람의 마음을 죽여버린 그것을 쓴 거예요. 전략을. 사람은 제가 그랬어요. 지난주 금요일 2월 28일 인간은 마음으로 산다. 그래서 불교에서도 일체유심조라고 해서 사람 마음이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들 수도 있고 허물 수도 있다. 또 기독교에서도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 마음이 어느 종교에서든지 이 마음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남자하고 여자가 결혼을 할 때도 남자가 돈이 많아서 결혼을 했어. 근데 사랑하는 마음이 없어. 그럼 그 결혼 오래 못 간다 그러잖아요. 근데 지금 나이 50대, 60대, 60대, 70대, 80대 계시는 분들은 뭐 어려서 중매로 결혼한 분들도 있고, 근데 이렇게 보면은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서 결국은 나중에 오래 살잖아요. 근데 같이 오래 살더라도, 부부로 오래 몇십 년 살더라도 마음이 멀어지면 당연히 몸도 멀어지고 그 가정이 힘들어지잖아요. 제가 우리 애국 동지님들 중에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한 거 들은 게 있어요. 이 여성 애국자분은 자기 남편분에게 늘 그런데요. 당신이 마음이 변하면 나도 마음 변할 거야. 그런 마음. 그러니까 사람 사는 데는 이 마음이 참 중요하단 말이죠. 하루하루에. 예, 그런 얘기도 있지 않습니까? 뭐 화성에서 온 뭐 남자, 금성에서 온 여자 보면은 여자가 파티에 가기 위해서 아주 예쁜 옷을 어저께 사가지고 온 게 있어요. 새 옷이. 그래서 오늘 파티에 가려고 그 옷을 입고 나가다가 실수해서 케찹이 옷에 묻었어요. 그 여자가 신경질이 나서 막 화를 내고 투덜대고 있는데 속상하니까 남편이 거기에서 아, 걱정하지 마. 가는 길에 내가 똑같은 새 옷 백화점 가서 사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이렇게 남자가 얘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남자 하는 말에 여자가 더 화를 내는데 그 이유는 여자는 지금 새 옷을 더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마음이 상한 거, 상한 마음을 위로받고 싶은 마음, 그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그 여성분은. 그러니까 여성분이 옷 입고 외출하려고 하는데 케찹이 묻었을 때 남편이 그때 하는 말은 아이고 자기야, 아, 우리 사랑하는 여보 마음 아프겠구나. 아, 우리 여보 옷에 케찹이 묻어가지고 이거 큰일 났네. 예, 이렇게 맞춰줘야 여자 기분이 좋다라는 거예요. 마음이 중요한 거죠. 그 마음 때문에 인간이 서로 좋아할 수도 있고 그 마음 때문에 멀어질 수도 있는 거죠. 바로 트럼프 대통령은 그 점을 노린 거죠. 김정은의 마음을 천국으로 띄웠다가 지옥으로 처박는 거. 예. 천국과 지옥을 그 마음속에서 맛보게 하면 김정은이 나이도 어린데다가 성격도 아주 흉폭하고 고집불통이고 막 나가는 놈이기 때문에 저런 놈의 성질을 긁어대면 김정은은 자기 성질을 자기가 못 이겨서 폭발할 거다. 그렇게 폭발하고 또 북한 주민들에게도 온갖 저렇게 부푼 꿈을 안겨주고 아, 베트남만 갔다 오면은 북한은 잘 살게 될 거야. 트럼프가 무릎 꿇고 빌었어, 항복했어. 뭐 이런 달콤한 말을 할 텐데 그걸 다 깨버린 거죠. 꿈 깨게 만든 거죠. 정말 트럼프 대통령이 판을 잘 뒤집었다. 정말 트럼프 대통령은 결렬의 기술, 결렬의 예술. 정말 이 사람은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 같아요. 정말 트럼프 대통령 잘했습니다. 너무너무 잘한 거예요. 거기다가 김정은이 이제 완전 상심해가지고 지옥을 맛보고 있는 상황인데도 막 미국 국회의원들이나 볼턴이나 폼페이오나 트럼프나 더 강력한 제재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숨도 못 쉬게. 그러니까 물에 빠진 미친 새끼, 미친 개가 있으면, 미친 개가 물에 빠졌을 때 더 몽둥이로 두들겨 패라 라는 옛날 말이 있어요. 미친 개가 물에 빠지면요, 도와주면 안 됩니다. 더 미친 개를 두들겨 패야 돼요. 그거를 또 트럼프 대통령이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이 트럼프 대통령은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하는 거 보면요. 조금 김정은이 불쌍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 숨을 안 돌리게 하잖아요. 계속 중국 은행들로 하여금 북한 거래하지 말라고 이 secondary 보이콧 이거 얘기한 거죠. 이거. 김정은 정말 숨도 지금 제대로 못 쉽니다. 정말 제대로 못 쉬어요.